하면 될 건데, 속 터지게 만들잖아, 이거.
어. 이게 자네가 그래서 지도 평가를 해줘, 춘이가, 밤에 춘이가.
회장님, 회장님, 봐봐, 많아.
춘이야.
아, 됐어.
지금 엄청 많아, 이거 양 엄청 많은 거야, 이거.
아, 이거 다 먹으면 돼, 저녁 내. 걱정하지 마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밥 넣고.
죽있네? 술이 산나뿐이 없는데.
아니.
아, 초장. 아, 초장.
초장, 초장, 초장.
그래, 초장. 알았어.
자, 초장 뿌립니다.
여기는, 사랑하는 애인 신경나이는, 거기,
충경이 씨 뭐가 마음에 안 들어, 지금. 뭐가 마음에 안 드네.
그러면 네가 해.
TV에 나온 사람이요. 그
야, 네가 해.
네가 하던지.
뭡니까?
야, 야,
생생정보.
형!
네가 해.
어!
이까지 넣으면, 플러스 100장!
아, 그렇지. 야, 플러스 백정보. 이것도 좀 넣어주고.
네. 아니, 아니, 그건까지,
붓고.
아, 야, 너무 많아.
그건까지. 아, 아니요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뭐요, 간장이에요?
아, 이거 뭐냐.
어, 아, 맞아.
아, 메시, 메시. 아, 이게 진짜
응.
자, 너, 너, 너,
먹으면,
야, 네가 해, 그럼.
너, 너, 너요. 네가.
처음으로 반말하네.
네가 해, 네가 해.
야,
아.
처음으로 반말하다, 와.
네가 해, 빨리.
신경나이가 많이 달라졌다니까.
어, 네가 못 믿어 하잖아.
네가 해.
빨랑해.
형님.
신경나이 많이 달라졌다니까.
야, 야,
아, 10년 되니까 반말하네.
그러니까 신경나이 많이 달라졌어요.
나를 보고 얘기해.
어이, 전화가 좀 와서.
네가 해.
못 믿는다며 빨랑해. 나 밤늦게.
네가 해.
그 밤에 춘이가 해.
용기를 내, 용기를.
아, 나 술 한잔 먹고
용기를
자, 밥은
왔어.
내라고.
여기.
밥은 참 검정쌀 밥입니다.
용기를 내세요. 하나, 둘, 셋.
그래, 이런 건 좋아. 몸에 좋은 거. 그래. 아주 좋아. 아주 마음에 드는.
그래, 밥, 조금 반만, 반만.
그래, 엄청 많아, 이거.
너무 많아.
장난 아니야.
그렇죠, 됐어. 자, 이쪽, 이쪽에.
됐어요?
어, 됐어.
충경 씨 입마개 하세요.
네, 여기 아이고.
연병.
침 나오라, 침 나와.
더 맛있겠네.
자.
아,
어제, 어제 누가 침 많이, 더 많이 튀겼어, 이제.
네가.
아니,
자, 됐어.
이선영, 이선영.
병채.
자, 밥은 이제 숟가락 줘. 나가 비빌라네,
오케이,
자, 여기
눈뜨는.
오케이, 오케이.
있습니다.
자, 하나 더 줘.
숟가락 세 개.
추장, 아, 추장이 난다.
어, 초장이 없구만.
추장.
아, 나도 얘보다 없는데, 흥분했는데, 에이.
여기에서 흥분하시면 안 되죠.
그래, 그, 여기서 어디, 어디로 갔고요? 갈 데가 없잖아, 여기.
갈 데가 많아요. 산에,
어디에?
아, 아, 있는데.
산으로,
이벤트 씨가,
어디로?
산으로.
76에 빵빵 먹으면 왜 그러면 알까 모르겠네.
조용히.
이벤트 씨가, 뭐라고요?